With a sound so full it cracks the sky. Whoa, we sing hallelujah. Whoa, we sing amen. Hear the sound of the
안녕하세요. 마르지 않는 샘입니다. 지난주 따요처치 예배 가운데 첫 worship팀이 섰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봉고차도 빌리고 첫 worship팀과 함께 졸리비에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4D 비디오와 회전목마를 타기도 했는데 처음 타본 아이들 중에 울음을 터트린 친구도 있고 자동차를 처음 타면서 울음을 터트린 아이도 있었습니다. 우리 worship팀 아이들에게 지난주 다녀간 CBMC에서 귀한 추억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또한 따요처치 심방 중에 한 가정의 아버지가 직장까지 왕복 4시간에서 5시간을 걸어서 출퇴근하는 사정을 듣고 한국에 계신 어느 집사님께서 출퇴근용 자전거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주일 예배를 준비하면서 노엘이와 주한이는 아이들과 신나게 농구도 하고 김두환 선교사님은 분주하게 예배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루이사 전도사님의 기도로 예배가 시작되고 한아름 선교사님의 은혜 넘치는 찬양이 시작되었습니다. 김두환 선교사님의 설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자전거를 선물 받은 가정에 아빠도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Dapat pumunta sa Tayo Church, paulit-ulit siyang kumilos, ito ay may kaunawaan.
이어서 말씀 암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역시 많은 아이들과 부모님들이 매주 도전하고 있습니다.
Inialay ni Kristo ang kanyang buhay para sa atin, kaya dapat din natin ialay ang ating buhay para sa mga kapatid.
예배 후 함께 간식을 나누고 몸이 아픈 성도를 위해 기도도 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매주 따요처치 농구대회가 진행 중입니다. 마을 사람들 모두가 함께 응원하고 함께 웃으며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따요처치가 지역사회를 섬기고 지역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